여러분은 지금 KCB 가톨릭 방송을 듣고 계십니다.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사랑, KCB 가톨릭 방송은 하느님의 말씀을 널리 전하기 위해 항상 노력합니다. KCB 가톨릭 방송은 각 본당의 후원과 개인, 비즈니스 후원으로 운영, 방송되고 있습니다. KCB 가톨릭 방송의 가족이 되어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교사도가 되어주세요. 후원 방법은 체크, 자동이체, 현금, 페이팔을 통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자세한 후원 방법에 대한 문의는 칠일팔 팔팔팔 구일삼공으로 하시면 됩니다. KCB 가톨릭 방송 후원회를 위한 월미사는 매월 마지막 토요일 뉴저지 가톨릭 센터에서 봉헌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내 신부의 세상살이 시즌 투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 황필구 요한 카페스트라노 신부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내 신부의 세상살이 시즌투의 황필구 신부입니다. 이제 벌써 십이월이고 이천이십일 년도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례력으로는 대림 시기에 들어와 있죠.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이제 곧 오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아주 중요한 때입니다. 우리 내 신부의 세상살이 시즌투도 어느덧 마지막 시간이에요. 지난 일 년간 저를 포함한 네 명의 사제들이 각자의 삶 속에서 발견한 소중한 보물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아주 뜻깊은 시간 함께 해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예전에 제가 다녀왔던 여행들 이야기, 또 그 안에서 체험한 제가 생각하기에 재미있겠다 싶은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께 해드렸는데, 마음대로 어디 다니지도 못했던 시기 동안 조금이나마 또 간접적으로나마 즐거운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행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것이 참 많은데 그만큼 여행을 한번 하려면 꽤 많은 수고가 필요해요. 여행을 영어로 트래블이라고 하죠. 여행은 트래블. 그리고 고생하다 혹은 일하다는 영어로 트러블이라고 해요. 비슷하죠? 아재 개그 아닙니다. 두 단어의 어원이 같은 거예요. Spanish 좀 하시는 분들 일하다를 Spanish로 하면 trabajar예요. 남미 노동자들이 흔히 하는 말 있죠? Mucho trabajo, poquito dinero. 일은 많은데 돈 별로 못 번다고. 그러니까 여행을 한다는 것은 본질 그 자체가 사실은 수고스러운 일인 거예요. 그래서 여행을 싫어하는 사람도 꽤 많죠. 부부가 같이 살면서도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은 자꾸 나가자고 하는데 여행을 싫어하는 사람은 힘들게 뭘 자꾸 돌아다니냐고 그래요. 저 같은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이 볼 때 여행을 귀찮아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답답해 보이기도 하죠. 여행은 그 자체로도 즐겁지만 여행을 준비하는 그 시간도 너무나 행복해요. 갈 곳을 정하고 현재 어디 어디를 가볼까, 무엇을 먹을까 고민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설레죠. 미리 예약할 것들 예약하고 짐도 싸고 이동을 하고 이런 것들은 정말 번거롭고 힘든 일일 수도 있지만 전혀 그런 생각이 안 든단 말이에요. 계획을 짜고 짐을 싸고 목적지까지 이동하는 그 모든 게 전부 여행의 일부인 것이죠. 여행이란 것은 결국 일상에서 벗어난다라는 걸 의미해요. 변화를 체험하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일단 물리적으로 공간의 변화가 있어야 하죠. 익숙한 공간에서 낯선 곳에 익숙하지 않은 것들을 직면하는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정신적으로는 어떤 긴장 상태를 경험하게 됩니다. 익숙한 일상에 안주하고 싶은 게 어쩌면 우리 본능일 수 있어요. 더 안정적이니까, 더 쉬우니까. 하지만 의도적으로 그런 변화를 또 긴장감을 만들어냄으로써 사실은 창의적인 발상이라든지 정서적으로 성숙해진다든지 과거의 사건들과 기억들을 정리하고 또 진취적이 된다든지 이런 긍정적인 효과를 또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음식도 똑같은 것만 계속 먹지 않고 같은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이라도 골고루 다양한 식품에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고, 운동도 맨날 똑같은 운동만 계속하면 어느 순간에 가서는 정체기가 와요. 몸이 적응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근성장이 멈춰요. 그럴 땐 운동을 바꿔줘야 돼요. 몸이 적응하지 못하게 적당한 긴장을 주는 거죠. 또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대림 또 사순을 지내면서 기도 생활 방식에도 변화를 주는 거예요. 삼십삼 일 봉헌 기도라든지 구 일 기도 같은 것도 맨날 하는 게 아니에요. 피정도 가끔 해야 피정이지 삼백육십오 일 산속에서 살면 그건 피정이 아니라 은수 생활이죠. 포인트는 뭐냐? 우리 삶 속에서 적당한 긴장과 변화는 꼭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멀리 여행을 떠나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그럴 여건이 안 되더라도 작은 긴장감을 줄 수 있는 방법 너무나 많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책을 읽는데 그냥 집 거실에서만 읽다가 어느 날은 카페 같은 데를 가보는 거예요. 공원도 좋고 변화와 긴장이 살짝 오죠. 거기에서의 분위기, 또 약간의 소음, 또 공기나 그런 모든 것들이 같은 책을 읽더라도 조금 다르게 읽혀질 수 있는 거예요. 오히려 더 집중이 잘 될 수도 있죠. 그리고 그런 긍정적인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는 트러블, 즉 어느 정도의 수고를 감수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여행지에 대해서도 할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서론이 너무 길었네요. 아무래도 마지막 회다 보니까 조금 뭔가를 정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여행 예찬론자로서 내가 여행을 가야만 하는 이유 뭐 그런 걸 조금 정당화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시간도 또 새로운 여행지로 한번 떠나볼 텐데 바르셀로나로 가보려고 해요. 바르셀로나. 아마 유럽 여행 가보신 분들 대부분 파리나 로마 못지않게 여행지로 선호하는 곳이 바로 이 바르셀로나일 거예요. 저 개인적으로도 바르셀로나라는 곳에 굉장히 애착이 있어요. 여행의 참 맛을 처음으로 느끼게 해준 곳도 바르셀로나이고, 그래서 해외 여행지 중에 가장 많이, 어, 그래봐야 세 번밖에 아직 못 가봤지만 갈 때마다 새롭고 또 가보고 싶은 곳이 바르셀로나이고, 실제로 피정 계획이 작년에 있었는데 팬데믹 때문에 취소할 수밖에 없었어서 더 아쉬움도 남는 곳이 이 바르셀로나예요. 제가 이 세상살이 마지막 회로 바르셀로나를 남겨둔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바르셀로나에 대한 간단한 소개부터 시작을 할게요. 바르셀로나는 아시다시피 스페인의 한 도시이죠. 스페인 동부에 위치하고 있고 지중해에 맞닿아 있는 여러 자원이 아주 풍부한 곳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고대 페니키아가 지중해 패권을 쥐고 있던 시절에도 바르셀로나는 도시로서 어느 정도 발달이 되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로마 통치를 받았던 흔적도 아직 남아있고 중세 때에는 바르셀로나 근방의 지역이 독립된 국가로서 발달이 됩니다. 까탈루냐이죠. 까탈루냐. 스페인도 지금이야 한 나라이지 과거에는 여러 독립령으로 존재를 했었다는 거 다 아시죠? 그래서 언어도 다 다르고 문화도 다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이 까탈루냐 지방은 유난히도 자기네들의 민족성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해요. 스페인 내전 또 독재 정권을 거치면서 더 그렇게 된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지금의 역사 시간은 아니니까 제가 까탈루냐 만레사라는 작은 도시에 이따가 또 언급을 할 거지만 가서 길 안내를 물어봤다가 굉장히 친절하게 도움을 받았던 그 마을 어떤 아저씨가 있는데 한번 물어봤어요. 본인을 스페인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고. 그랬더니 자기는 스페인 사람이기 이전에 까탈루니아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자, 그래서 왜 사람들이 그렇게 바르셀로나를 좋아하느냐? 일단 여행지로서 갖출 걸 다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제 기준이지만 역사와 전통이 있고 유적지들이 있고 교회 역사 또 신앙과 성인들의 흔적, 수도원 또 성당들도 많고 아름다운 해변도 있고 산도 있고 근교로 나가서 가볼 때도 굉장히 많고 음식 너무 맛있죠. 지중해 바로 옆이니까 해산물이 굉장히 풍부하단 말이에요. 와인도 그냥 장난 아니에요. 스페인의 리오하 와인도 유명하지만 카탈루냐 와인도 상당히 좋아요. 피카소나 달리 같은 현대미술 거장들을 배출한 예술의 도시도 바르셀로나이고 음악도 마찬가지. 그리고 다른 유럽의 관광 도시들보다 바르셀로나를 특별하게 해주는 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안토니오 가우디 이야기를 꼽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오늘 다 조금씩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바르셀로나에 도착하면 아마 고딕지구로 먼저 갈 거예요. 고딕지구, 말하자면 구시가지이죠. 고딕 양식의 집들, 성당 또 바실리카들이 아주 많이 보존되어 있는 역사가 살아있는 듯한 고딕 쿼터, 고딕지구로 갑니다. 주구자 성당도 있고 골목골목으로 사실 처음엔 지도 없이 다니기가 힘든데 그냥 이렇게 걸어 다니는 것만 해도 우리 같은 여행객들한테는 새로운 경험이 됩니다. 고딕지구 서쪽 경계에 라 람블라라고, 그러니까 람블라 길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바르셀로나에서 제일 유명한 길이죠. 파리로 치면 샹젤리제이고 뉴욕으로 치면 뭐 타임스퀘어, 서울로 치면 명동이나 가로수길 정도가 되겠네요. 관광객들은 처음에 와 하면서 그럴 수 있는데 사실 뭐 길 자체가 뭐 별게 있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그 근처에 중요한 것들이 몇 곳이 있어요. 먼저 보케리아 시장, 성 요셉 시장이라고도 하는데 이 보케리아 시장을 저도 처음에 가서는 깜짝 놀랐어요. 시장에서 파는 물건들 또 식품들의 그 디스플레이 진열해 놓은 것들이 너무 예쁘고 화려해요. 과일이면 과일, 야채면 야채, 견과류들, 뭐 절인 고기들, 뭐 향신료 뭐 이런 것들이 구경만 해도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역시 시장 통해서 먹거리도 좀 있죠. 간단한 타파스 하나 시켜놓고 맥주 한잔하고 어, 즐기는 것도 괜찮죠. 그리고 여기 보케리아 말고 재래시장이 몇 군데 더 있는데 둘러보는 재미도 있지만 먹거리들이 아주 신선하고 좋아요. 저도 해산물 같은 거 좀 사서 숙소에 와가지고 요리해서 먹고 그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리세우 극장이라고 있어요. 리세우 극장. 제가 아직 여길 못 들어가 봤어요. 고딕지구 건너편으로 가면 카탈루니아 음악당이라는 곳은 가봤는데 피아노 독주회를 한번 어, 들어서 가봤는데 여기 이 리세우 극장은 다음에 갈 때는 어떤 공연이라든지 한번 들어가서 소리를 들어보고 싶어요. 우리 맨하탄에도 좋은 극장이 많죠. 카네기홀이나 링컨센터, 라디오시티 같은 대형 공연장부터 재즈 공연이나 클럽 연주하는 곳들 여러 군데 가봤는데 정말 다 훌륭해요. 근데 유럽의 오래된 공연장 같은 데 같은 그런 맛은 없어요. 파리나 비엔나 같은 데 공연장 들어가 보면 어쿠스틱은 말할 것도 없고 극장 자체가 너무 멋지단 말이에요. 여기 리세우 극장이나 카탈루니아 음악당 같은 곳들 일단 들어가 보면 뭔가가 다릅니다. 꼭 한번 들어가 보시길 권해요. 자, 그리고 이제 가우디 이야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안토니오 가우디, 바르셀로나 출신 건축가이고 천팔백오십이 년 생입니다. 대표작으로 꼽는 건축물들 되게 많은데 역시 사그라다 파밀리아, 홀리 패밀리, 성가정 성당이죠. 다른 경당들이나 몇몇 저택들, 또 공원, 또 여러 작품들 많은데 지금 현재 거의 뮤지엄처럼 공개가 돼서 내부까지 볼 수 있는 곳들이 많습니다. 몇 군데만 짧게 소개를 해볼게요. 여러 예술 분야 중에 건축이 갖는 매력은 종합적으로 모든 면을 다 아우른다라는 것일 거예요. 그래서 건축을 종합예술이라고도 하죠. 공간의 쓰임새는 말할 것도 없고 철학이나 어떤 신학, 또 이 건축이라는 언어로서 다 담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우디의 건축을 보면 가우디의 건축 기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그의 생각 또 신앙심까지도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가우디는 자연에서 영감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아마 독일 음악가 바그너의 종합예술론하고 괴테의 자연론에서 영향을 많이 받았을 것이라고 해요. 자연엔 직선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느님 창조하신 자연이란 건축엔 곡선만 존재한다. 인간이 애써서 직선을 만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연이란 건 하느님의 섭리이고 따라서 인간의 삶도 자연 친화적이어야 한다라고 믿었어요. 예술이란 것도 창조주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야만 그것이 예술로서의 가치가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가우디의 초기 건축하고 나이를 좀 먹고 나서의 건축 스타일이 변해가는 과정을 보는 재미도 있지만 사그라다 파밀리아 즈음에 가서는 자연을 통해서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가우디의 철학이 물씬 드러나는 것을 보는 것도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진짜로 곡선이 직선보다 더 안정적일 수 있다라는 것을 건축법으로 고안을 해내요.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완공하기 전에 사고로 죽게 되지만 말년에는 거의 성당에서 먹고 자면서 건축에만 매달렸다라고 해요. 전 재산도 성당에 다 기부를 하고 스페인 고딕 양식이나 이슬람 영향을 받은 건축에서 이제 가우디는 본인만의 독특한 양식을 재창조했다라는 점 굉장히 훌륭하지만 무엇보다 건축을 통해서 자신을 온전히 봉헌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다는 그 삶을 살았다는 것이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에게도 감동을 주고 또 수많은 관광객들을 바르셀로나로 불러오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까 다니다가만 라 람블라로 돌아가 보면 플라사 레이알이란 곳이 있어요. 광장이죠. 플라사 혹은 플라자는 트인 공간, 그러니까 광장을 뜻하는 거예요. 레이알은 로얄이라는 뜻이겠죠. 아무튼 이 레이알 광장에 가면 가우디가 건축학교를 졸업하고 첫 의뢰를 받은 작품이 있어요. 별건 아니고 가로등인데 엄청 대단하다기보다는 가우디가 디자인했다고 하니까 뭔가 좀 더 있어 보이죠. 그리고 건너편에 가면 구엘 저택이 있어요. 구엘 저택, 에우세비 구엘이라는 사람이 의뢰한 집인 거죠. 과거에 유명한 예술가들은 혼자 힘으로 그렇게 잘 되기가 어려웠어요. 반드시 후원자들, 빠트롱들이 있어야 예술가들이 생활도 하고 작품 활동에 전념할 수가 있는 것인데 가우디한테는 구엘이라는 후원자가 있었던 거예요. 아직 가우디가 그 원래 있던 집들 리모델링이나 하고 어떤 진열대 같은 거나 만들고 그럴 때 그 예사롭지 않은 가우디의 예술성을 알아봅니다. 당시 바르셀로나 최고 기업 가문 중에 하나였고 제조업이나 무역으로 돈을 많이 번 재벌이었어요. 도시 외곽에 공장도 짓고 노동자들이 모여 사는 마을이 형성하도록 했는데 지금은 콜로니아 구엘이라는 도시가 됐습니다. 바르셀로나에서 차 타고 삼십 분 거리인데 거길 가면 구엘 경당도 있어요. 크립 가우디라고 부르는데 정식 명칭은 아니겠죠. crypt라고 하면 성당 지하의 경당을 뜻해요. 보통 납골당도 있고 그런데 콜로니아 구엘의 이 크립트 경당은 성당으로 지으면서 어떤 그 지하 경당부터 짓다가 결국은 다 못 지은 거예요. 어, 사그라다 파밀리아랑 어떤 면에서 비슷하게 생겼는데 사그라다 파밀리아 공사가 들어가기 전에 어떤 연습작 정도로 봐도 되겠죠. 그리고 여러 저택들, 어, 까사 바트요, 까사 밀라, 또 까사 비센스 등등 바르셀로나 가시면 다들 한 번씩은 들어가서 관람하는 바르셀로나 랜드마크들도 있습니다. 까사 비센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 바르셀로나에 갔을 때 어, 사람이 살고 있었나 아마 공개를 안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관광객들을 받더라고요. 또 구엘 공원도 있어요. 공원. 원래 고급 주택단지로 설계를 했는데 입주가 안 돼서 거의 그냥 방치가 됐다가 시에서 구매를 하고 지금은 공원이 됐어요. 역시 너무나 자연 친화적인 철학이 곳곳에 담겨 있습니다. 공원이 숲 같고 숲이 공원 같죠. 아무튼 이렇게 가우디만 따라다녀도 바르셀로나는 볼 게 너무나 많아요. 이제 그리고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갑니다. 아, 일단 외관부터가 굉장히 압도적이에요. 유럽의 다른 도시들의 거대한 성전들 많이 볼 수가 있지만 이 성가정 성당은 정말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어떤 건축물을 보고 가슴이 이렇게 뛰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크게 세 면의 파사드가 있어요. 파사드라고 하면 얼굴을 뜻하는 페이스랑 어원이 같아요. 건축물의 입면 정도로 보면 되겠죠. 세 면의 파사드가 다 테마가 따로 있어요. 예수님 탄생 파사드, 수난 파사드, 그리고 영광 파사드. 탄생 파사드는 가우디가 설계를 하고 생전에 거의 마무리를 했는데 나중에 공사가 중단되고 어쩌고 해서 훨씬 이후에 조셉 수비락스라는 사람이 이어서 건설 현장을 맡게 됐어요. 그래서 수난 파사드 쪽으로 가면 양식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훨씬 현대적이라고 보여지는데 독특하고 또 나름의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로 들어가면 가운데 예수님 십자가가 있고 양옆으로는 마리아 그리고 요셉상이 있어요. 그래서 성가정 성당인 것이죠. 천천히 둘러보다 보면 역시 자연에서 영감을 많이 받은 디자인이 눈에 많이 들어와요. 정말 신기한 것이 성당 안에 있는데 마치 숲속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기둥 하나하나가 마치 나무들 같고 빛이 들어오는 느낌도 나무들 틈 사이로 새어 들어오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직접 가서 보지 않고는 어떻게 설명이 잘 안 돼요. 이천십 년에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께서 직접 축성을 하셨는데 바티칸 웹사이트 가서 강론도 제가 한번 찾아서 읽어도 봤어요. 가우디의 그런 헌신과 신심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셨는데 원문 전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성가정 성당에서는 처음에 제가 갔을 때는 그 대축일이나 서품식 같은 것만 했다고 했는데 지금은 주일미사도 있고 다 하더라고요. 현재도 계속 공사 중에 있고 이천이십육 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해요. 안토니오 가우디 사망 백 주년을 기념해서 뭐 짜잔 하려는 것이죠.
가우디랑 사그라다 파밀리아만 해도 사실 몇 시간을 따로 마련해서 이야기를 해야 할 정도로 흥미로운 것들이 많은데 오늘 다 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언제 또 기회가 있을 때 이어서 하기로 하고 이제 바르셀로나 여행으로 돌아가 봅시다. 몬주익 공원 혹은 언덕이 있어요. 몬주익. 바르셀로나라는 도시도 사실 구십이 년 올림픽 때문에 우리한테 익숙해지기 시작했는데 그때 황영조 선수가 마라톤에서 금메달 목에 걸고 있는 모습 기억하시는 분들 아마 많을 거예요. 몬주익의 영웅이다 하면서 티비 화면에 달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 몬주익이 바로 이 바르셀로나에 있는 한 공원인 것이죠. 도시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아주 멋진 곳이기도 하고 가보면 황영조 선수를 기념하는 기념비도 있습니다. 한국 사람으로서는 굉장히 자랑스럽죠. 그리고 바르셀로나 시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가볼 곳들이 아주 많아요. 일단 해변에 휴양지들이 여러 곳 있어요. 토사데 마르라는 한 시간 거리에 한적한 바닷가도 있고 시체스라는 곳도 있고 타라고나라는 곳도 있는데 아마 어디 무슨 드라마에 나와서 한국 사람들 많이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옛 유적지들도 많은 아주 멋진 곳들 다 좋습니다. 그리고 또 놓치지 않고 가봐야 할 곳이 바로 몬세랏 수도원이에요. 몬세랏 수도원. 몬은 마운틴이고 세랏은 어, 톱니라는 뜻이에요. 마치 톱니처럼 생긴 산이다라는 뜻이죠. 베네딕토회 수도원이 산 꼭대기에 있습니다. 유럽에서 사제 수도 성소가 끊이지 않고 아주 풍부한 몇 안 되는 곳이라고 해요. 소년 합창단이 아주 유명하고 또 마리아 네그로라고 하는 그 여러 번의 기적을 일으킨 검은 성모님상이 모셔져 있는데 그래서 몬세랏으로도 많은 순례객들이 기도하러 옵니다. 수도원 위쪽으로도 산을 타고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수도승들이 은둔 생활했던 동굴하고 경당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저도 팬데믹만 아니었으면 이 몬세랏 수도원으로 피정을 가려고 예약까지 다 해놨었는데 참 아쉽게 됐죠. 아무튼 사람들이 많이 몰려오긴 하지만 조용히 기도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냐시오 성인도 이 몬세랏에 종종 방문했었다고 합니다. 몬세랏에서 조금 더 위로 올라가면 만레사라는 곳이 있어요. 방금 언급한 이냐시오 성인 하면 영성 수련 지침서 그리고 예수회를 설립한 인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스페인 산세바스티안 근처 로욜라라는 곳 출신이에요. 여기 카탈루니아 지방 만레사라는 곳에 동굴에서 한동안 지내면서 그 유명한 영성 수련 지침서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영감을 얻기도 합니다. 저도 처음에 바르셀로나에 갔을 때 여기 만레사까지 가서 이냐시오 성인 발자취도 따라가 보고 동굴도 들어가 보고 그랬어요.
사실 바르셀로나는 저 개인적으로는 너무 할 얘기가 많아요. 오늘 맛집 얘기는 하나도 안 했는데 뭐 먹으러 다니는 것만 얘기해도 하루 종일 할 것 같아요. 바르셀로나에타 비치 같은 지중해 해변도 너무 멋지고 파블로 피카소랑 살바도르 달리 같은 예술가들 또 그들의 작품들도 얘기하자면 끝이 없죠. 가보신 분들은 다 좋은 추억이 있으실 것이고 아직 못 가보신 분들도 언젠가 꼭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혹시 저 만나시면 바르셀로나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여행 정보도 제가 조금 드릴 수 있을지 모르죠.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이 내 신부의 세상살이 시즌 투 참여하면서 특히 준비하면서 다시 사진 폴더도 열어보고 제가 썼던 여행기, 순례기도 다시 읽어보고 참 좋았습니다. 이런 좋은 기회 마련해 주신 KCB 가톨릭 방송 우리 김영민 신부님, 우리 피디님들하고 사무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저는 가끔 주일미사 때 또 올 거예요. 멀리 계신 분들께는 영상으로 계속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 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또 즐겁게 봐주신 모든 분들, 또 가톨릭 방송 후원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제 개인 유튜브 채널 통해서 가톨릭 교회사 강의는 계속하고 있고 요새는 가끔 브이로그 같은 것도 찍어서 올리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재미있게 유익한 지식과 영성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도 구독하시고 함께 하시면 분명 여러분들께 신앙생활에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를 위한 기도 역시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내 신부의 세상살이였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 이상빈 알렉산델 신부가 함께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KCB 가톨릭 방송을 듣고 계십니다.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사랑, KCB 가톨릭 방송은 라디오, 티비, 인터넷을 통해 방송되고 있습니다. 라디오 방송은 에프엠 팔십칠 점 칠을 통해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오후 다섯 시에 한 시간씩 두 차례 방송되고 있으며 티비방송은 매주 일요일 오전 여덟 시 타임워너 스펙트럼 천사백구십삼 번과 케이블비전 옵티멈 천백오십삼 번을 통해 방송되고 있습니다. KCB 가톨릭 방송의 모든 프로그램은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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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케이씨비엔와이 점 오알지와 KCB 가톨릭 방송 유튜브 채널 케이씨비 포유 그리고 KCB 가톨릭 방송 어플을 통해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되며 지금 듣고 계신 라디오는 보이는 라디오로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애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